안녕하세요. 인천대학교 체육학부의 박경탁이라고 합니다. 인천대학교 체육학부를 꿈꾸고 있는 미래의 후배분들 열심히 준비하고 계신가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오늘은 저희가 직접 실기 대결을 준비해봤는데요. 자, 그러면 재학생분들과 대학원생분들을 직접 모셔보겠습니다. 나와주세요.
인천대학교 체육학부 1학번 홍준표, 배재영입니다.
고아람,
일반대학원 체육학과 1학번 정영도,
이형우, 김창기입니다.
첫 번째 게임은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입니다. 결승선을 먼저 통과하는 팀이 승리입니다. 탈락 시 시작선부터 다시 출발해야 합니다. 건투를 빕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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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번째 게임은 오징어 게임입니다. 공격팀과 수비팀으로 나누어 오징어의 머리를 차지하는 팀이 승리합니다. 게임 스타트!
자, 본격적으로 제자리 멀리뛰기를 시작하겠습니다. 각 팀의 1번 선수 입장 부탁드립니다. 2m 60입니다.
가볍게.
똑같이 2m 60.
이거는 좋아.
아, 긴장 따윈 안 하죠.
2m 40.
파이팅 있게, 파이팅. 열정 있게 해.
40, 2m 40. 다음은 두 번째 선수 입장 부탁드립니다. 2m 50. 두 번째 시도. 2m 58. 2m 87. 2m 90. 마지막 선수 입장해 주세요. 3m 10cm.
2m 97. 마지막 시도. 화이팅! 3m. 첫 번째 종목 제자리 멀리뛰기 결과 대학원생의 팀으로 끝났습니다. 두 번째 종목은 medicine ball 던지기입니다. 흰 선에 맞춰 서서 medicine ball을 가장 멀리 던지는 사람이 승리를 가져가게 됩니다. 각 팀의 첫 번째 선수 나와주세요. 12.6m. 17m. 두 번째 선수 입장 부탁드립니다. 12m입니다. 두 번째 게임 결과 대학원생의 승리입니다. 마지막 게임 종목은 왕복 이어달리기입니다. 릴레이식으로 진행될 거고 각 팀 선수들은 준비해주세요.
마지막 왕복 이어달리기 승리는 바로 재학생들입니다. 오늘 펼쳐진 재학생 대 대학원생 실기 대결의 최종 승자는 바로바로 대학원생! 자, 이렇게 오늘 인천대학교 체육학부 학생분들과 함께 오징어 게임, 실기 종목 게임 진행해봤는데 어떠셨나요?
아, 너무 재밌었어요.
다시 한 번만 더 할게요. 자, 이렇게 오늘 인천대학교 체육학부 친구들과 함께 오징어 게임, 실기 종목 게임 진행해봤는데 다들 재밌으셨죠?
네.
그럼 먼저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1등한 우리 21학번 재영이 오늘 어땠어?
생각보다 게임인데도 많이 긴장이 됐는데요. 그래도 저희 팀이 이겨서 참 기뻤습니다. <laughs>
그럼 두 번째로 오늘 오징어 게임 1등한 하람이.
네. 처음 해봤는데도 오빠들이 어렵지 않게 해주셔가지고 정말 재밌었습니다. 다시 한번 그런 게임 할 기회가 되면 다시 한번 해보고 싶어요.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은 실기 종목 게임도 우리가 진행해봤잖아요. 제일 먼저 진행했던 제자리 멀리뛰기를 1등한 대학원생 우리 창기 선배님 어떠셨나요?
일단 뭐 뛰어볼 기회가 없는데 제머를 이렇게 뛸 수 있어서 <laughs> 좀 재밌었고 기록이 좀 잘 나와서 좋았습니다.
5년 전에 입시했었는데 오늘도 좋은 기록이 나온 이유가 뭘까요?
아유, 스쿼트 하면 됩니다, 여러분. <laughs>
그럼 두 번째로 medicine ball 던지기 기록이 가장 좋았던 우리 대학원생 형도 선배님 어떠셨나요?
아, 진짜 오랜만에 던져봤는데 정말 옛날 실기 생각도 많이 나고 이렇게 재학생 이제 후배들이랑 같이 해서 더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또 나중에도 이런 기회 있었으면 좋겠어요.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어달리기 대역전승을 만들어냈던 21학번 준표 학생 어땠나요?
오랜만에 20m 뛰니까 재밌었고 좀 너무 힘들었습니다. 현역생분들 대단하십니다.
자, 그러면은 인천대학교 예비 신입생들한테 혹시 실기 종목 세 가지 팁 주실 수 있을까요?
저희 학교 제자리 멀리뛰기 같은 경우에는 엉덩이를 찍으면 파울이 아니라 그 기록 그대로 측정이 되기 때문에 주의하셔서 제자리 멀리뛰기를 준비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Medicine ball 던지기는 볼을 던져야 되니까 상체의 힘을 어깨랑 삼두를 이용하는 근력 운동을 많이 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사실 medicine ball 던지기가 실기 종목에서 파울이 좀 나는 종목이어서 던지고 나서 그 라인을 넘지 않게 하는 연습을 많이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달리기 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 그 상체 팔치기가 가장 중요하고요. 팔을 최대한 크게 크게 움직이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저희 학교 20m 같은 경우에는 콘을 건드려도 파울이 아니고 그걸 넘어뜨리지 않으면 되기 때문에 그거 주의하셔서 잘 준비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로 인천대학교 체육학부만의 장점을 대학원생분들의 말씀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어,
형우 선배님, 체육학부 장점 한번 설명해 주세요.
알겠어, 알겠어. 일단은 인천대 체육학부는 일단 스포츠센터, 그리고 수영장, 이런 시설들이 너무 좋아.
스포츠센터, 수영장.
그래가지고 인천대학교 체육학부에 들어오면은 자연스럽게 선배들이랑 운동도 할 수 있고, 그리고 뭐 몸이 좋아지면 이제 뭐 바디빌딩 대회도 나갈 수 있고.
몸 좋으신 거 맞나요?
그치, 좋지.
<laughs>
싸우면 좋아. 그런 이제 그런 경험이 많다는 거지.
가리고 계신 거죠?
그리고 교육과정으로는 이제 전공 수업이 많아. 수영, 보디빌딩, FT, 테니스, 골프 이렇게 해서 여러 가지의 전공을 배울 수 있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이제 전문가가 될 수 있다라는 게 굉장히 좋은 면이지.
그러면 마지막으로 미래에 들어올 체육학부 후배들한테 한마디 하는 시간을 가져볼 건데요.
네, 앞으로 들어올 체육학부 후배님들 들어오면은 같이 친하게 지내고 그랬으면 좋을 것 같아요. 열심히 준비해서 인천대학교에서 꼭 봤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친구들아, 2학번 친구들아, 수시 실기는 정말 얼마 남지 않았잖니? 나도 작년에 그랬다시피 정말 수시 실기 너무 힘들고 어렵고 지치고 그러지만 정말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수시 실기 잘 보고 정시 친구들은 수능 잘 봐서 꼭 2학번으로 만나자. 나는 <laughs> 학교에서 만나면 맛있는 거 많이 사줄게. 안녕.
내년에 들어올 2학번 친구들아, 코로나19 때문에 입시하느라 많이 힘들 텐데 끝까지 열심히 잘 준비해서 꼭 좋은 성과 얻어서 너희가 원하는 우리 학교 체육학부에 와서 내년에는 코로나19가 없는 행복한 학교 생활 했으면 좋겠다. 얘들아, 내년에 보자. 반가워. 인천대학교 화이팅!
체육학부!